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백종원 씨의 비밀을 폭로하기 위해서 섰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백종원 씨는 사실 대본을 읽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백종원 씨가 요리에 대한 아주 해박한 지식으로 해외 다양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맛보는 요리마다 구구절절절 설명하는 프로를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저는 그 프로를 보고 도대체 저 사람은 모르는 요리가 뭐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전 저는 그것이 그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지식이 아니라 작가들이 써준 대본을 읽는 것이라는 걸 정확하게 캐치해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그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팍퐁 맞아요. 이게 보통 영어로 모닝 글로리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거 진짜 맛있지. 요거
ปลาทู ปลาทู
빠우토. 아, 고등어구나. 아, 빠우토.
เนี่ยพะแนง อร่อยมาก
아, 우리 제육볶음 같은 건데 이거 먹어봐야겠다. 플라토 고등어를 먹어봐야지. 먹어봐야 고등어인지 알아요. 아, 고등어 맛있다.
오늘이요, 여기는 친구가 가보고 싶다고 해서 같이 한번 가보려고요. 유명한 식당이고요. 사실 제가 요 근래 갈비국수집을 한 두 군데인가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도 공교롭게 또 갈비국수집이네요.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니까 제가 오늘 한번 친구랑 가보려고요. 네, 일단 거기 입구를 딱 가시면요, 이따만 큰 솥이 딱 입구에 탁 걸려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국물을 막 끓이고 계시더라고요. 그걸 딱 보자마자 이제 느낌이, 야! 우리 맛집이야! 이렇게 딱 한 느낌? <laughs> 그래서 맛집의 포스? 이런 게 딱 느껴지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명한 데인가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아니요. 진짜 몰랐어요. 모르고 갔어요. 저는 그냥 친구가 가자 해서 간 건데, 이게 거짓말 같으시겠지만 정말로 국수를 딱 먹고 온 그날 제가 집에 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막 보는데, 이 백종원의 스트리트푸드 파이터 다시 보기 뭐 이런 컨텐츠가 이렇게 추천으로 뜨더라고요. 저는 항상 그 여행 컨텐츠를 많이 보니까. 근데 거기를 보는데 이 국수집이 딱 나오는 거예요. 어디서 익숙한 솥이야 이렇게 보니까 그 국수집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 백종원 씨가 간대구나 하는 걸 알았고 더 유심히 봤죠. 더 유심히 듣고 내가 먹은 걸 이 사람이 먹고 어떻게 평가하나 이렇게 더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네. นี่จะเท่าไหร่
โอ้ทำไมเขาได้อันนี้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เนี่ย ได้อันนี้มาเยอะมาก
응? ร้านนี้ famous เลยยังไม่เคยรู้ใช่ไหม น้ำไหม เออ
อืม อืมไม่ต้องใส่อะไรแล้ว อืม
ไม่ต้องใส่อะไรเหรอ อร่อยเลยใช่ไหม 일단 제가 거기 백종원 씨가 이렇게 맛평을 하는 걸 들었는데 그분은 일단은 그냥 먹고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 있는 그 양념들을 이렇게 막 첨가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같이 간 태국 친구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저도 보통 이제 갈비국수집에 가면 보통은 아무것도 안 넣고 저는 그냥 먹어요. 왜냐하면 태국에 가는 이미 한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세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거기다가 더 첨가하지 않아도 뭐 이미 맛있었습니다. 뭐 굳이 넣는다면 약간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약간 느끼함을 살짝 잡아줄 수 있으니까요. 딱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맛있었어요. 일반적인 쌀국수집보다 가격이 조금 있기는 한 편인데 뭐 돈값은 충분히 한다는 느낌? 네, 맛있었습니다. 국물도 너무 진하거나 느끼하지 않고 딱 깔끔하고 담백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소고기도 되게 많이 넣어주고, 그 다음에 부드럽고 특히 생고기를 살짝 데쳐서 넣어주는 그게 약간 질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집에는 이렇게 질기다는 느낌 없이 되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국물도 되게 깔끔하고 맛있었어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ข้าวเปื่อยกล่องหนึ่ง
글쎄요. 일단은 주차가 안 되니까 이게 불편했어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한국에서 와서 먹어보고 싶다, 아니면 뭐 맛있는 소고기 쌀국수집 데려가 달라고 하면 뭐 그때는 뭐 한두 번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뭐 제가 일부러 다시 찾아가서 먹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지만 훌륭한 집이었습니다. 맛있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먼저 영상 하나 보고 오셨죠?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들 뭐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못 느끼셨다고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종원 씨가 길거리에 식당 가서 아주머니에게 물어봅니다. 이건 뭐냐고. 고등어였죠, 고등어. 아주머니는 이 고등어가 태국어로 뭔지를 가르쳐줍니다. 그러자 백종원 씨는 마치 알고 있던 거를 잠시 잊고 싶다는 듯 아! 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 고등어를 태국어로 말합니다. 자, 여기서 저는 백종원 씨가 아, 이 사람이 요리에 대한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작가들이 써준 대본을 읽는구나 하는 걸 확실히 알아냈습니다. 왜냐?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오실까요?
요거 요거 요거.
ปลาทู ปลาทู
빠우토. 아, 고등어구나. 아, 빠우토. 플라토 고등어를 먹어봐야지.
네, 자, 듣고 오셨죠? 아주머니가 처음에 고등어를 ปลาทู라고 이야기합니다. ปลาทู는 태국어로 고등어입니다. 백종원 씨는 처음에 뭐 하고 묻죠? 그러다가 아, ปลาโท ปลาโท ปลาโท라고 이야기합니다. ปลาโท가 뭔가요? ปลาทู는 고등어가 아닙니다. 저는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요. 그러다가 이 씬으로 넘어가면 정확하게 고등어를 ปลาทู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처음부터 이 백종원 씨가 아, ปลาทู라고 하는구나 하고 모르는 척 했다면 이제 이해하고 넘어갔을 겁니다. 근데 백종원 씨는 아, 마치 자기가 알고 있던 거를 까먹은 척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백종원 씨가 사실은 요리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기반으로 이 프로들을 진행한 것이 아니라 작가들이 써준 대본을 가지고 줄줄이 읽는 수준에 그치지 않았다는 것을, 그 의혹을 제기하는 바입니다. 네. 어때요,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나요?